어, 안녕하세요. 이다희입니다. 올해 이천십팔 년도 에이에이에이 시상식에 초대도 받고 또 이렇게 상도 받았는데요. 너무 저한테는 이천십팔 년이 너무 행복한 한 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에이에이에이 앞으로도 이천십구 년에도 또 이천이십 년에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오늘 훌륭한 아티스트들의 공연 너무 행복했습니다. 앞으로 남은 에이에이에이 더 많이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리즈를 경신하고 있는 여배우 이다희 씨. 바로 지난주에 종영했죠. 제이티비씨 드라마 뷰티 인사이드에서 강사라 역을 맡아서 그야말로 걸 크러쉬 넘치는 열연을 보여줬습니다. 자, 여성 팬들조차도 이렇게 환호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주인공 이다희 씨입니다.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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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바이. 꿈인 듯해 자꾸만 같은
지금까지 배우 이다희 씨였습니다.